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현우입니다.
캠페인 영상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?
아무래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주위에 사실 치매를 겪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 많은 분들께 치매에 대해서 미리미리 예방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치매가 사실 이렇게 검사 오는 것도 꺼리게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인가요?
네. 우리가 매년 혹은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는다고 하신다면 이것은 또 다른 기억 건강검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편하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좋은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